오늘 모인 이유가 군대는 제가 현역에 나왔습니다. 그쪽은 어디 나왔죠?
저는 이제 상근 예비역이라고 이제 출퇴근 군인입니다.
지금은 이름이 사회복무요원인데요. 공익근무요원이었던 공익 김도혁입니다.
네, 그쪽은요?
면제죠.
<laughs> 얘가 상근 얘기, 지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개인적으로 너무 웃긴 거야, 나는. 얘랑 공익이랑 군대 시절 배틀 시키면 너무 웃기겠다 생각이 든 거지.
뭐 썰이 없는데?
나는 아예 면제라서 훈련소도 안 가서 나 아예 없어.
네?
근데 왜 현역이 기준이 되는 거지?
그럼 공익이 기준할 순 없잖아.
저는 제 인생에서 공익이 기준이죠.
네 인생 공익은 기준인데 대부분 현역이잖아.
네.
상근이 기준이지.
왜 또 상근이 기준이야?
군인인데? 봐봐. 현역 군인이지?
어.
너 출퇴근하지?
네.
그 두 개를 가진 게 누구야? 상근.
오, 멀티네요, 멀티?
그치?
원피스로 치면은 검은 수염이네요.
군 복무 기간이 난 21개월이었어.
나도 21개월.
21개월? 저 24개월 했어요.
그 병이지.
공익은 24개월이었어요. 뭐 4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다음 연도 4월 달에 끝났죠.
다음 년 4월달이면 1년이잖아.
다다음 년이지.
이래서 공익을 간 거예요.
너는 몇 월 며칠에 입소했어?
2012년 4월 초에.
아, 얘가.
2012년 4월 초는 우리 대학교 다닐 때야. 이래서 애가 공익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느껴지는 게 우리는, 아 우리래. 상근이랑 뭐 같이 묶을 수는 없는데 우리는 무조건 입대하면 날짜를 기억할 수밖에 없어. 전역 날짜라. 기억나?
나 10월 20일에 입대해서 7월 19일에 전역했어. 2년 동안.
어디에서 근무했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사회복무요원들이 일상에서 다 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동사무소에도 있고 지하철에도 있고,
맞아.
그치.
하지만 저 수많은 거기서 초등학교에 있었습니다.
아니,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그 공익 형들이 있었거든? 경비실에서 맨날 담배만 폈어, 그 형들.
그 결혼해서 힘든 게 육아잖아요. 그 애기들이 몇백 명 있는데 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넌 거기서 뭘 한 거야?
거기서 이제 막 6학년 수학여행 따라가고, 자 얘들아 일로와! 그 일반 학생들 말고 그 특수반이 있습니다. 특수반 선생님이 있고 공익이 있고, 그래서 제가 보조 역할을 했던 거죠.
애 그냥 교장 선생님한테 당구만 쳤어. 근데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 일단
특수반 애들은 뭐 체육 시간이나 이런 활동적인 거는 일반 학급에 가서, 예, 근데 뭐 수학이나 과학이나 이런 것들은 특수반에 내려와서 배웁니다.
어.
그때는 특수반 선생님이 하는 거고, 체육 시간 때 걔가 수업 받으러 가잖아요.
응. 어.
특수반에 한 5명이 있어. 5명 제가 그 수업 시간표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 학교 원래 종치잖아요. 수업 시간 끝나면.
어.
아, 그럼 2교시네? 아, 선생님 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하면은 그 친구랑 일반 학교 같이 올라가서 체육 수업을 같이 들어요.
응.
혼자 막 잘 못하니까 그런 측면.
보조를 해준다는 거지?
네, 편식하면은 이거 먹어, 뭐 가지 먹어.
아, 그런 것도 해?
원래 공익이 6시까지예요. 초등학교는 4시에 끝나거든요. 4시에 초등학생들이 끝나면 제 자유시간 갔다가 퇴근하는 겁니다.
그럼 아무것도 안 한 거야? 4시 이후에 6시까지 아무것도 안 했냐고.
네.
그냥 심심하면 교장 선생님이 당구 치자면 치고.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아십니까? 딱 노는 사람들이 있어요. 체육 선생님, 그리고 행정실 어떤 선생님, 전구가 고장났어요 하면 고치러 이렇게 와주신 그
수희 아저씨. 수희 아저씨인가?
다음에 교감 선생님이랑 저랑 5명 5인팟이었어요. 그래서
이 얘기는 잠깐 나중에. 상근 얘기 좀 먼저 듣고.
아, 예.
오케이.
좀 궁금한데?
아, 오케이. 상근은 뭐야?
육아가 제일 다고 했잖아. 내가 담당하던 애들은 육아를 끝내고 군대까지 전역한 예비군들이야. 너 수학여행 갔다 했지? 난 1200명을 훈련시켜.
아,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우리가 막
아, 나는 걔네 공익 출신이어서 예비군 가면은 엄청 쫄아가지고 아, 예?
뭐 이런 사람?
이러면서 갔는데.
군대 모르는 애들이 진짜 겁먹어. 내가 현역 그 뭐 간부인 줄 알고, 아 여기 이거 이름 쓰셔야 돼요 하면 아 예. 근데 형 같은 애들이 오잖아.
근데
아 선생님 이거 써주십시오. 아 싫어. 상근은 확실하게 말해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중졸, 애아빠.
에어바도 아니고 학령미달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소지가 할아버지네 시골인데 원자력 발전소 요원으로 가야 돼.
아,
영흥도라고 있어요, 인천에. 원래 거길 가야 되는데 내가 실제로 할아버지랑 안 살아. 그래서 훈련소에서 난리가 난 거야. 어, 얘는 뭔데 상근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부대를 3번 바꿔가지고 인천으로 온 거지.
뭔 소리야? 정리 좀 해줘봐.
이러니까 상근입니다.
면제는 무슨 조건으로 뭐가 이렇게 있는지 궁금해서. 면제는 많이 못 보니까.
나는 이제 생계 곤란 22살이었는데 부모님이 안 계시는데 내가 여동생이 있어. 근데 그때 여동생이 고등학생이야.
응. 어.
군대나 뭐 사회복무요원으로 가버리면은 동생이 먹고 살 수가 없잖아.
그런 것들이
그래서 나라에서 아 애는 진짜 불쌍한 애다. 너 오지 마. 이렇게 된 거야.
훈련소를 가면 우리가 옷을 보내잖아, 집에.
아니 보내긴 하지, 훈련소에선.
그러면 갈 때 뭐 입냐 이거야.
군복 입고 갔던 것 같은데?
야, 너는 병장 전역이지.
세트.
그치, 난 계급이.
너는 병장 전역 아니잖아.
저는 이병 전역이에요. <laughs> 짝대기 하나로 끝.
그러니까 급이 다르다니까? 너 진급식 있어?
월급이 높아요, 공익은.
처음부터 동결이야?
아, 지금은 엄청 높아진 상태인데 그 당시에 병장일 때가 한 3, 40 받았나?
아, 네가 병장이 어디 있어?
네 병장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상병 뭐 계열수 어떤 계열수가 나눠져 있잖아요.
넌 계열로 따져야지.
기간에 맞춰서 알아서 월급이 올라요.
아, 니네도 월급이 있어? 얘네 군생할 때 넌 뭐 했어?
나도 13년에 개그맨이 돼서 개그맨을 하고 있었는데 출퇴근. 개그맨은 출근은 있어. 퇴근은 없어. 출근 몇 시야?
뭐 9시겠죠?
출근 몇 시예요?
9시.
새벽 6시 출근. 그리고 퇴근은 모든 선배들이 집 갈 때가 퇴근이야.
어.
왜 갔냐 거기?
몰라요? 뭐래요?
근데 얘 진짜 며칠 동안 안 오긴 했어, 집에 한 번 나가면.
힘든 게 있어 공익이?
공익이 힘든 게 있죠. 만약에 일과가 끝나요. 그냥 퇴근하고 집 갈라 하는데 체육 선생님이 저한테 슥 와요. 야, 김공이 오늘 뭐하냐?
아, 김공익이라 불러?
아유, 김공이야. 김공이 오늘 뭐하냐?
김공익?
그래서 아무것도 없죠. 그럼 야, 술 한잔 하자 이래. 그럼 체육 선생님이랑 행정실에 계시는 분이랑 쳐주시는 분 정수
아까 그 얘기.
수희 아저씨.
수희 아저씨.
아저씨, 그 다음에 교감 선생님이랑 저랑 레알 5인팟.
이게 근데 이 오인팟이 나이대가 너무 다른데?
저는 그때 20살 초반이었고 체육 선생님은 30대, 행정 30대, 고쳐주시는 분 40대, 교감 선생님 50대.
그러니까.
그럼 딱 끝나고 술 한잔 하면서. 근데 교감 선생님은 저한테 이제 야, 너 지금 계급 뭐냐? 아, 지금 한 상병일걸요? 야, 상병! 야, 한 잔 따라봐! 이러면서.
뭔 대화를 해?
그러니까 그 5명이 당구에 미친 사람들이었어요. 야, 당구 아까 그거 아까웠는데 내가 나 잘 쳤지 않았어? 이러면은 아, 잘 쳤습니다. 계속 그러고. <laughs> 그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
근데 시작이 있을 거 아니야. 이 다섯 명 모이게 된 계기가.
학교 선생님들은 술을 별로 안 먹더라고요. 술 먹는 사람들이 딱 그 5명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완전 뭉쳐댕겼어요.
아니, 그 5명 뭉친 게 예를 들어서 우리였으면, 야, 뭐하냐, 나 친구들이랑 있어. 뭐 5명이서 오랜만에 오인팟 하는데 얘는 5명 있어요. 모였어요. 누가 행정쌤이랑 교감쌤이랑 뭐 수희
<laughs>
수희 아저씨랑 체육쌤.
아저씨랑 뭐랑 이렇게 모였어. 이 오인팟이라는 거 아니야.
진짜 레알이에요, 레알.
그래서 당구를 쳤어.
어느 날엔 교장 선생님도 온 거야, 한번. 그래서 6인팟이 됐었는데 2대2 팀전 뭐 이렇게 나눠서 섰는데 저랑 교장 선생님이랑 상대편이었어요.
응.
진짜 하기 전에 스포츠맨십으로 봐준 거 없이 레알 제대로 하는 거야. 그때 당시에 그냥 진짜 집중해서 빡빡빡 해서 우리 팀이 이겼어요. 근데 갑자기 저기서 체육 선생님이 쓰고는 야, 얘가 진짜 아직 사회생활 모르나 봐. 그래서 왜요? 하니까 야, 아무리 그래도 져줬어야지 이러는 거야. 나는 이거 2년 끝나면 끝인데 그 사람들은 계속 하는 거잖아요. 이게 사회생활이구나.
그게 몇 살인데?
21살이죠. 그냥 그때 교장 선생님 개발라버렸어요.
그럼 현역들은 총 들 때 너는 당구채를 들고 있었네 계속.
그치.
상근은?
우린 유격, 혹한기 다 해요.
어? 상근이?
아, 모르지 너네. 유격훈련, 혹한기 훈련 이런 거 모르지.
아, 알죠.
아, 유격 뭐 이렇게 땅 기고.
근데 조금 현역이랑 다른 게 원래 유격훈련하면 2박 3일로 뭐 이렇게 뭐 텐트 치고 자야 되거든.
2박 3일?
어.
4박 5일. 아, 상근이 또 2박 3일이야?
아, 우린 2박 3일.
왜 이렇게 다 하자가 있어, 좀 묘하게?
야, 이거 여기.
원래 현역들은 낮에 훈련 받고 거기서 이제 자고 다음날 또 훈련을 받아요.
그치.
근데 우리는 텐트는 있어. 훈련 받고 뭐 쉬는 시간에 쉬다가 퇴근하지 집으로.
텐트, 그럼 텐트를 왜 쳤어?
텐트는 놓고. 아니 텐트는 이제 현역이 쳐줘.
현역이 처조가 뭔 소리예요?
아 몰라, 가면 누가 쳐놨어. 여기서 쉬래.
아,
아, 그냥 구색만 맞춘 건가?
우리도 병성들. 그러니까
개꿀 빨았네요.
그러면은 집으로 퇴근했으면 잠을 안 잤으니까 이 박이 아니잖아요.
아, 그건 무박 3일이잖아. 밖에서 그냥 9 to 6잖아.
우리 그 너 5대기라고 들어봤어?
5대기도 해?
5대기 비상? 우리 합니다. 5대기 비상이라고 전쟁이 언제 날지 몰라. 그러니까 5분 내로 출동을 해야 돼.
그치? 아, 상근 면지랑 공한테 설명해주는 게 현역으로 봤을 때 개비호다. <laughs>
우리는 동사무소에서 밤새 대기를 하는 거야.
아, 밤을 새?
구색은 밤새는데 한 밤 9시 되면 가지.
집을?
어.
퇴근이야? 그럼 뭐가 5대기야?
아, 우리도 구청 한번 찍었다 가지. 갔다.
개꿀이네요.
가서 뭐해? 5대기 비상 걸렸어. 그럼 가서 뭐해?
아, 그냥 아, 안녕하십니까 이러고 집까지.
개꿀이네요.
아니, 텐트 쳐놓고 집을 왜 가는 거야? 혹한기 뭐 하는데요?
아, 우리 행군해요?
완전 군장으로?
군장 없이. 총 방독면.
개꿀이었네요.
총 뭔데? K2?
아, M16. 우린 어차피 총 안 쓰니까.
아, 탄약집 먹고.
아, 그런 거 없지. 안 나가는 거 있어, 훈련용.
<laughs>
앞에 막힌 거. 깡깡깡 하는 거 있어.
앞에 주황색으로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깡깡깡 하는 거 있어. 여기서 여기면 이렇게 찍고 오는 거야.
근데 진짜 20km야?
다른 부대까지.
아, 그래?
10km, 10km, 20km.
그리고 퇴근?
그 집까지. 그러면 전투휴무라고 있어요.
근데 그 상근이 뭐래?
일과를 안 하면 집에 있잖아.
그냥 집에서 쉬는 거네?
아,
휴가네.
그치, 휴가지.
여기 면제 하품하고 있습니다.
나 여기 왜 있는 거야?
초등학교는 여름방학, 겨울방학이 있습니다. 그 방학 때 학교 선생들이 쉬어요. 학교 선생들이 돌아가면서 한 분씩 나와요. 근데 저는 맨날 나와요. 그래서 저는 방학 때 그 학교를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럼 뭐해?
그러면은 제 임무는 점심 메뉴 고르는 게 제 임무였어요. 그게 진짜 힘들었어요. 레알로. 야, 점심 뭐 먹을 거야? 좀 생각 좀 해봐. 네. 와, 나는 뭐 용우동 뭐 어디 뭐 맨날 그 점심 메뉴 고르는 게 힘들었어요. 그러고 겨울방학 되면 뭐냐? 도서관이 있어요, 초등학교에. 그 도서 선생님이 자리 비울 때가 있어요. 휴가를 가셨어요. 그러면 저는 도서관 선생님으로 변신을 합니다. 띡띡 해서 방학인데 왔네, 안녕. 책 빌리게. 띡띡.
너 공익할 때 너 뭐 입었어?
그런 거 입고 다니면 오히려 뭔가 좀 그렇다 해서 편하게 했어요.
그럼
아,
학교 선생님들처럼.
한여름에 더우니까 당연히 반팔 반바지 입었겠지.
그렇지.
하지만 개그맨 할 때는 한여름이라도 반팔은 돼. 근데 반바지 안 되고 슬리퍼 안 돼. 어떤 선배들이 니네 막내들 내가 이번에 그 윗선배한테 얘기해서 반바지 풀어줬다? 그러니까 풀어줬다는 표현을 해. 풀어줬다? <laughs> 선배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행복한 거구나.
진짜 고마워. 아, 예, 선생님 너무 너무 감사하죠. 술 한잔 사. 아, 예, 알겠습니다.
반바지 풀어줬어?
없는 돈에 또 술 사야 되고. 그 선배가 또 와. 니네 반바지 입으니까 시원하지? 그래서 아, 예, 선배님 너무 시원합니다. 야, 니네 이제 샌들 신어도 돼. 풀어줬다. <laughs> 진짜 감사해. 둘 사. 아, 예, 알겠습니다. 없는 돈에 또 술 사고. 그리고 내가 양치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 개그맨 거기서는 선배들 앞에서 치약 칫솔을 보이면 안 돼.
왜?
왜? 그냥 왜야? 그냥 안 되는 거야.
군복은 반팔이 없어요. 접어야 돼요.
아, 얘가 현역처럼 말하는 게 너무 <laughs> 뭐가 현역보다 위에 있어, 니네가.
아니, 우리는 현역보다 더 위에 있으니까. 우리는 훈련소 끝나면 전역을 해요. 공식적으로 전역을 하고 예비역으로 소집이 돼 있는 거야.
어.
샌들? 군화야, 우리. 우리 베레모 쓰고 다녀야 돼, 밖에서.
베레모? 모자? 모자도 쓰면 안 됐어요. 그래서 야, 이번에 모자 풀어줬다. 둘 사. 이것도 있었어. <laughs> 솔직히 개그맨들 무슨 뭐 집합 이런 게 있긴 하잖아. 소품 관리하는 그 형님이 있었는데 그 형님이 우리들을 다 집합시킨 게 왜냐면 원래 막 녹화 날에 소품 같은 걸 시키잖아. 모 선배가 담배를 함부로 시킨 거야.
니네한테?
제작비로 소품으로 시킨 거야.
아, 본인이 필걸?
개그에 쓰지도 않는 담배를 일단 신청을 했으니까 그 소품 그 형님이 그 담배 함부로를 했어. 야, 이거 니네 꼭 반납해야 된다.
아, 그때까지 소품인 줄 알고.
아, 선배님 담배 여기 있습니다. 그래, 야, 이거 잃어버렸다 해라. 품 그 형님한테 아까 정리하다 잃어버렸어 해서 그 형한테 혼나고 별의별 게 있었다니까. 그런 적 있어?
너는 공익 혼난 적 없어?
너 막 선생님 때문에 혼난 적 있어?
방학 때 너무 꿀이어서 하는 게 없었어요. 예, 한번 잠깐 이제 바깥 공기 쐬고 싶어서 잠깐 나갔는데 마침 들킨 거야, 그게.
집을 간 거야, 뭐야?
아, 그냥 집에 갔어요, 그냥. 아, 제가 맨날 이러니까 아무도 날 찾지도 않고 뭐 출퇴근 내가 체크하는 것도 아니야. 갔어요, 그냥 집. 근데 마침 그 같은 특수반 그 담당 선생님이 잠깐 뭐 놓고 와서 학교를 들린 거야. 아, 김공희, 나 제가 학교 앞인데 그것 좀 갖고 와줘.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왜 이렇게 안 와? 했는데 정문에서 마주친 거야. 내가 뛰어가다가 그때 한 번 혼났다.
어떻게 혼났어?
야, 김공희 아무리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아무리 그래도.
아, 내가 편히 다 봐주는데 그래도 집 가는 건 아니지. <laughs>
그럼 그게 가장 크게 혼난 거네.
아니, 그게 혼났던 거고, 그거 힘들었던 거는 학교 애들이 무지성인 친구들 많잖아. 막 선생님으로 불렸어요. 그 애들한테. 선생님 뭐예요? 뭐예요?
하긴 애들이 너한테 김공익 이럴 수는 없으니까.
이거예요? 막. 그치.
그치.
제가 쉬는 시간에 화장실을 가다가 좀 나랑 안면이 튼 초딩 무리들이랑 눈 마주치면 제가 화장실 들어가는 거 보고 우르르 다 따라 들어와요.
왜?
왜냐면 선생님 고추 커요! 보여줘요. 털 있어요! 막 이래요.
선생님 왜 저보다 작아요?
근데 저도 초등학생들한테 시달렸어요. 출근길에 초등학교를 지나가. 근데 그 당시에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를 했어요.
아,
걸어가면 뒤에서 송중기다! 하고 와라라 뛰어와. 딱 보겠지? 아씨 아니잖아! 이러면서 친구를 딱 주고 가. 그거를 한두 달을 했다니까. 드라마 끝날 때까지.
마지막 날 뭐 했냐?
마지막 날 그냥 선생님들이랑 인사하고 그 아까 말했던 오인팟이랑 또 <laughs> 마지막 술 먹고 당구 치고 인사하고 끝났죠.
응. 어.
야, 김건희 너 이제 사회 나가면 뭐하게? 이미 사회에 나와 있는데. 아, 저 대학교 복학하기 전에 알바 조금 하다가 대학교 복학해서 뭐 학교 다녀야죠 막 이런 얘기하고.
너는?
우린 동대 위에 지역대가 있고 그 위에 대대가 있어요. 동대에서 보고를 하고 지역대 가서 보고를 하고 대대라고 부대가 있어.
아, 네가 왔다 갔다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가서 저녁 신고하고 꼭 집까지.
나도 마지막 저녁 날이 있어.
아, 너는 얘 저녁 날 있다.
나 저녁 날이 있어.
프로그램 폐지날.
아, 그러네.
2014년 9월 달이었는데 코너를 하니까 코너마다 그 카톡방이 있을 거 아니야. 작가님 저희 내일 몇 시에 회의할까요? 이렇게 갑자기 아 내일 회의 안 해도 돼요? 이러는 거야 작가님이. 그래서 아, 왜요? 아, 저희 아직 코너 통과 안 됐는데. 아 프로그램이 없어졌어요?
몰랐어?
몰랐어요. 아, 그런 말도 안 나왔어.
아,
원래 시청률이 잘 안 나왔으니까 맨날 3, 4% 이렇게 나왔으니까.
근데 항상 그 시간대는 1등이었잖아.
경쟁 상대가 애국가야.
밤 12시에 했거든. 밤 12시에 했어.
그러니까 애국가는 이기지. 그 예능국에 그 시청률 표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토요일 1등 무한도전. 근데 일요일 1등 코미디에 빠지다야. 무한도전 그때 시청률 막 20% 30% 나오는데 그때 한 3% 4% 나오는 거야. 우리 코미디 그 프로그램 감독님한테 야 1등 감독! 막 일부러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어쨌든 내
웃기네.
어.
저녁 날은 그거였다. 나 그냥 카톡으로 아, 프로그램 폐지됐어요.
폐지 통과.
예.
아니, 그럼 그 후로 아무것도 없어? 회식이나 이런 게 없어?
없지.
이게 끝났네.
그러니까 너무 어이없게 끝났다.
근데
근데 없어지고 그 시간에 뭐 생겼어?
애국가 하지 않을까?
재밌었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아, 끝나니까 없네.
네, 아, 제가 아이!
이제 2부 시작할 거예요.
왜 그래?
<laughs>
지금이 제일 힘들어, 공익 그 생활보다.
아, 근데.
이게 부조리다.